안녕하세요. 패션회사 윤대리입니다. 오캄의 면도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현상을 설명할 때 논리적으로 가장 간단한 말일수록 가장 진실에 가깝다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현상을 설명하거나 진실을 밝힐 때 불필요한 설명들을 면도날로 제거하듯이 제거해야지 오류를 줄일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왜 갑자기 이제 패션 컨텐츠에 이런 얘기를 하느냐. 제가 MD로서 어떤 브랜드나 시장을 판단할 때 불필요한 설명들을 다 제거하고 남는 게 뭘까 생각하면 매출이죠, 매출. MD가 브랜드를 가장 명쾌하게 평가할 수 있고 가장 현상에 가깝게 평가하는 방법은 매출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MD 입장에서 저만 할 수 있는 또 패션 컨텐츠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MD로서 매출로 보는 브랜드 월을 한번 만들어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떤 뭐 브랜드가 지루해졌다던가 핫해졌다던가 뭐 새로워졌다던가 이런 MD로서의 불명확한 얘기들, 불필요한 얘기들은 배제를 하고 깔끔하게 매출로만 발라서 한번 한국 시장이 어떤 브랜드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컨텐츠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분들이 하시는 브랜드 월도 다 의미가 있지만 이제 저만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거는. 그래서 어떻게 좀 할 거냐면 zoning별로 나누기보다는 그 zoning을 다 한 번에 모아가지고 그 브랜드의 가격대별로 정렬을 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브랜드의 가격대도 이제 사람마다 좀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최대한 중심 아이템을 기준으로 선정을 한 건데 워낙 브랜드들이 다양한 zoning에 있는 브랜드를 한 번에 모으다 보니까 아이템 구성이 다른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금 개개인별로 생각이 다를 수 있다. 어쨌든 그냥 컨텐츠로 재밌게 하는 거고, X축은 저가, 중가, 고가로 나눌 거고요. Y축은 매출이 될 예정입니다. 컨텐츠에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재미로 보자는 거지 매출이 또 그 브랜드의 좋고 안 좋음을 판단하는 절대 기준이 아니다. 매출이 크다고 해서 그 브랜드가 더 우위에 있는 브랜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브랜드마다 매장 수도 다르고 가격도 다르고 그 브랜드들이 각각 속해 있는 시장의 크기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이제 재미로만 보셔라. 저 브랜드 매출 얼마나 하는데 저거 진짜 좋은 브랜드네 뭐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국 패션 시장이 숫자로 보면 시장이 이렇게 돼 있구나 라든가 내가 좋아하는 시장이 엄청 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작네 뭐 이런 생각이라든가 저런 브랜드 누가 입나 했더니 사실 진짜 매출이 엄청 크구나 막 이런 식으로 시장의 좀 객관적인 모습을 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커버낫을 보시죠. 가격대를 말하면 커버낫은 이제 여기에 위치를 하고 커버낫이 22년 매출이 1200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1200억. 여러분들 뭐 급식 브랜드니 뭐니 놀렸는데 벌써부터 좀 깜짝 놀라고 있죠. 또 약간 의외 브랜드 스케쳐스. 여러분들 뭔가 스케쳐스 안 예쁜 운동화 얘기할 때 놀리듯이 얘기하잖아요. 스케쳐스 매출 얼마나 했을 것 같으세요? 2064억이라고 합니다. 2064억. 커버넛보다 훨씬 많이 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약간 무시하는 브랜드 중 하나죠. 디스커버리입니다. 디스커버리. 디스커버리 매출 얼마나 할 것 같으세요, 여러분? 5,420억입니다. 5,420억. 스케쳐스의 2배예요. 매출 진짜 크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브랜드죠. 어나더 오피스. 어나더 오피스의 매출은 100억이라고 합니다. 100억. 그래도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브랜드고 남성복 중에 이러한 zoning을 타겟으로 하고 있는 브랜드 중에는 잘하고 있는 거죠. 온라인 브랜드이기도 하고. 마리떼 프랑스와 저버, 근본 논란 뭐 이런 게 있죠. 마리떼 프랑스와 저버. 그래도 여러분들이 근본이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이런 로고 플레이가 한국에서는 어쨌든 아직까지 잘 먹힌다. 이 마리떼 프랑스어 저버의 매출은 350억이라고 합니다. 전년보다 250% 신장했다고 하네요. 잘하네요. 잘해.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브랜드 노스페이스. 노스페이스 이번에 막 광고도 공격적으로 하고 주우재님 branded 컨텐츠도 하고 쇼미더머니에 PPL도 많이 하고 이랬는데 매출 얼마나 하냐면 노스페이스 8,400억을 한다고 합니다. 8,400억. 근데 이거는 이제 뭐 노스페이스 키즈, 뭐 화이트라벨 이런 거 다 합산해서라는데 어쨌든 엄청 큰 거죠. 8,400억. 와, 심지어 이 맵을 뚫고 나가네. 자, 그리고 또 여러분이 약간 무시하는 브랜드, 노근본 브랜드라고 하는 브랜드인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매출을 봅시다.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매출은 키즈 포함이지만 5천억이라고 합니다. 이 가격대에 아웃도어 매출 시장이 진짜 한국에선 진짜 큰 거예요. 지금 상위권이 다 아웃도어 브랜드입니다. 다 아웃도어. 그러면 이제 또 송지오. 요즘 유튜브 컨텐츠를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죠. 이 송지오의 매출은 300억이라고 합니다. 300억. 이것도 큰 거예요. 사실 요즘 가장 핫한 뉴발란스. 과연 뉴발란스는 이제 핫한 거에 비해서 진짜 매출이 그렇게 잘 나왔을까? 22년에 7천억을 했다고 합니다. 야, 7천억이면 대단한데? 자, 그럼 이제 SPA, 토종 SPA top 10 7,800억. 7,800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리네요, 정말. 자, 우영미. 우영미는 200억에서 250억 한다고 하는데 사실 이제 200억 정도 할 거예요. 너무 갭이 크죠. <laughs> 200억에서 250억. 캐릭터 정장의 에이스죠, 에이스. 지오지아. 지오지아의 매출은 1,400억이라고 합니다. 1,400억. 우영미가 200억, 지오지아가 1,400억. 그리고 요즘 이제 가장 핫한 브랜드 중 하나죠. 마뗑킴. 22년 매출 500억이라고 합니다. 500억. 굉장히 크네요. 뭐 이제 다 거의 뭐 비슷한 zoning에서 싸우고 있어요. 자, 유니클로. 유니클로는 1월부터 12월 매출이 아니고 좀 회계년 매출을 써서 좀 독특하긴 하지만 어쨌든 1년치 매출이니까 7,043억을 한다고 하네요. 7,043억. 그 옛날에는 뭐 1조가 넘었었을 거예요. 1조 3천억 막 이랬었는데 많이 빠진 거긴 하다. 뭔가 이렇게 되고 있죠.
여름에 지하철만 타면 한국 여자 중에 10명 중 한 4명은 이 반팔티 입고 있잖아요. 마르디 메크리디는 얼마나 할까요? 거의 뭐 한국 반팔티 시장을 씹어 먹었잖아요. 마르디 메크리디의 매출은 500억이라고 합니다. 500억. 바글바글 모였네요. 여기에 막 바글바글 모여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재밌을 만한 브랜드가 타임옴무. 타임옴무는 놀랍네요. 매출이 1100억이라고 합니다. 1100억. 송지효의 거의 4배예요. 송지효의 거의 4배. 이제 편집샵이 하나 있습니다. IM샵이죠. IM샵. IM샵의 규모는 150억이라고 합니다. 150억. 보시는 분들은 150억 밖에 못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150억이나 해? 약간 이런 거거든요. 왜냐면 예쁜 옷을 살 사람들이 진짜 이 한국 시장에 별로 없다고 생각했는데 예쁜 옷이나 수준 높은 옷에 대한 소구들이 많이 커지고 있다. 아무래도 이 소비를 할 수 있는 남자 소비자들이 결혼을 포기하면서 생기는 현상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놀림의 대상인 브랜드 널디. 널디는 얼마나 할 것 같으세요, 여러분? 뭔가 이제 옷 잘 입는 사람들이 되게 무시하는 브랜드 중 하나잖아요. 널디. 널디의 매출은 1000억에 가깝다고 합니다. 1000억. 어나더 오피스의 10배입니다. 10배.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대망의 나이키가 있습니다. 나이키. 과연 이제 사람들이 조던이나 덩크가 끝물이다, 나이키의 시대에 갔다, 약간 이렇게 평가하는데 뉴발란스가 한국에서 7천억이었잖아요. 나이키 한국 매출 얼마일까요? 나이키 1조 6,749억 원이라고 합니다. 이 맵을 뚫고 나갑니다. 매장 수도 많고 온라인 매출도 크고 그러니까 그러겠죠. 1조 6천억, 노스페이스의 2배고 뉴발란스의 2배가 넘습니다. 보면 재밌는 현상이 있습니다. 타임이 고가 중에 제일 매출 많이 하는데 1100억 정도 합니다. 근데 이 2000억 위로는 고가 브랜드가 하나도 없어요. 한국 시장이 어디에 이제 대부분 몰려있는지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완전 저가로 가면 대부분 이렇게 매출이 크다. 고가 브랜드들은 500억 밑이면서 다 300억, 200억 이 정도고, 타임이 이례적으로 1100억을 넘은 거고, 여기 이제 요즘 온라인 브랜드가 박 터지면서 여기 딱 중저가가 또 박 터지고 이런 상황입니다. 한국 패션 시장이 저가로 갈수록 매출 파이가 되게 크고 그 고가로 갈수록 시장이 되게 작아요. 아직까지. 현업에서 있는 유튜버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뭔가 한국 시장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약간 이런 거에 깔려 있는 거죠. 멋있고 좀 수준 높은 옷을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좀 쓴맛을 많이 보는 시장이었다. 그래서 고가의 뭔가 디자이너 브랜드를 만들고 싶다 이런 분들은 한번 생각 다시 냉정하게 해봐라. 과연 내가 먹고 살 수 있을까? 내가 이걸로 몇 년을 할 수 있을까? 우영미 같은 브랜드가 떠오르는 게 되게 이례적인 겁니다. 200억 정도 하고 있다고 해도 한 200억이나 해 이런 얘기가 나온 거고, 그에 반면 유니클로 탑10 이런 데는 거의 7천억이 넘어가고, 디스커버리, 내셔널 지오그래픽, 여러분들이 약간 별로라고 하는 브랜드들이 다 5천억대를 하고 있고, 제가 여기 이제 하다가 까먹었는데 포렘 같은 브랜드도 2천억 매출을 합니다. 포렘. 사실 이제 뭐 샤넬이나 루이비통 같이 명품 브랜드들 넣으면 또 약간 균형이 맞을 수도 있지만 그런 브랜드들이 또 22년 매출을 공개한 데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못 실은 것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브랜드를 한다면 요 정도 브랜드를 보면 될 것 같고, 저도 만들어 놓고 쫙 깔아놓고 보니까 뭔가 씁쓸한 게 있네요. 오캄의 면도날로 시작해서 MD로서 보여줄 수 있는 브랜드 월은 여기까지입니다. 한번 한국 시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냉정하게 생각하시는, 좀 객관적으로 생각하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